네, 안녕하세요, 디자이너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패션디자인과 십구 학번 주민철이라고 합니다.
디자인을 공부하는 학생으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무엇인가요?
어, 아무래도 이제 제가 나중에 디자이너가 되면 그 제가 디자인한 옷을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또 이제 그 본인들의 멋을 내는 데 제 옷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부한 질문이지만 본인에게 옷이란, 패션이란 무엇인가요?
제 전부이면서 제가 살아가는 이유, 그리고 그 어떤 것도 대체할 수 없는 재미와 신선함을 주는 그런 것이 이제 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옷을 만드는 과정의 시작이자 옷이 가장 희미한 순간의 민철. 여러 선이 모여 하나의 옷이 그려집니다. 벽에 붙은 스케치를 바라보는 민철. 이전 작업물로부터 디자인의 아이디어를 얻으며 디테일을 추가합니다. 민철은 방금 마무리한 스케치를 쓰리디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직접 입혀봅니다. 방금 사용하신 쓰리디 프로그램은 무엇인가요?
어, 제가 이제 방금 사용한 프로그램은 이제 클로라는 한국에서 만든 어, 옷 가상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인데, 어, 최근에 굉장히 많은 기업에서도 사용하고 있고 저희 같은 학생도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프로그램 사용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인가요?
네, 아무래도 저희 같은 학생들은 어, 많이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옷을 만들 때 많이 어, 도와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하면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고 중간에 수정을 하고 또 다시 새로 만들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한데 어, 그런 과정에서 어, 이제 미리 프로그램으로 해봄으로써 어, 시행착오를 많이 빠르게 없앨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패션 디자인을 전공하는 학생이나 디자이너라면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장소에 방문한 민철. 이곳은 원단과 부자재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동대문 종합시장입니다. 수많은 종류들 속에서 신중히 고르는 지퍼. 흔히들 중요하게 생각하지 못하지만 이런 작은 부자재들 하나가 옷의 디테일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한눈에 담기도 어려울 정도로 다양한 원단들 중에서 민철은 자신이 원하는 원단을 찾았습니다.
다 집어넣었어요. 그것까지는 싹 다. 어, 음, 요거, 요거 싹 집으면은 하나니까 좀 낫죠.
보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뭐 또.
수많은 인파들 사이로 바쁘게 움직이는 민철. 그의 발걸음엔 많은 고민들이 담겨 보이는데요. 오늘 고르신 원단은 어떤 기준으로 고르셨나요?
어, 아무래도 이제 제가 만들 착장에 어, 굉장히 잘 어울리도록 이제 골랐습니다.
구매한 원단은 어느 부위에 들어가나요?
어, 검은색 원단이 이제 베이스로 들어가고 나머지 원단들은 이제 포인트로 들어갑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동대문 원단 시장만의 장점이 있으신가요?
어, 아무래도 동대문이 좀 제일 그래도 국내에서 제일 큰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어, 좀 종류도 굉장히 많고 저도 와서 또 많은 영감을 얻기도 하고 어, 그런 점에서 되게 자주 오게 됩니다.
그러면 옷에 들어가는 부자재 같은 것도 다 동대문에서 사시는 건가요?
네, 아무래도 이제 원단 사면서 이제 부자재도 많이 같이 보는 편인데 부자재 종류가 굉장히 또 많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사는 것 같아요.
프로그램 사용으로 원단 구매에 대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데도 직접 구매하러 동대문까지 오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물론 이제 프로그램이 많이 발달해서 어느 정도 디자인과 그리고 또 완성물을 볼 수 있지만 이제 또 프로그램에서 봤던 원단이 실제로 이제 비슷한 게 없을 수도 있고 또 와서 보다 보면 또 더 좋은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직접 와서 고르게 되는 것 같, 같습니다.
설계도에 따라 집을 짓듯 미리 작업한 패턴을 원단에 배치하고 조각조각 재단하여 봉제할 준비를 마칩니다. 민철은 주말에도 쉬지 않고 작업을 이어갑니다. 어두운 작업실을 밝히고 원단을 이어붙여 하나의 옷을 만들 준비를 합니다. 이곳은 건국대학교 패션디자인과 학생들을 위한 작업실입니다. 먼저 이번에 준비 중인 디자인은 어떤 디자인인가요?
어, 제가 평소에 영화를 굉장히 많이 보는데 얼마 전에 이제 듄이라는 그 영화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보고 이제 중간에 좀 멋있는 옷들도 많고 해서 이제 거기서 또 영감을 받아서 어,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컨셉은 저도 이제 듄의 주인공처럼 미지의 세계에 갔다 생각하고 거기서 제가 입고 싶은 옷을 한번 디자인해 봤습니다.
이번 디자인에서 표현하고 중요하게 디자인한 포인트가 있나요?
어, 이번 이 옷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후드가 좀 포인트인데, 거기서 이제 마스크 형태를 해서 이제 약간 저를 드러내고 싶지 않은, 하지만 약간 어느 정도의 좀 존재감은 뽐내고 싶은 그런 것이 포인트를 할 수 있습니다.
작업 중인 민철을 찾아온 같은 패션 디자인과 전공 동기들.
레전드, 어, 잘했네.
민철의 작품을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이제 실루엣 프로젝트의 마지막이 보입니다. 모든 작업이 마무리되고 정말 프로젝트의 마무리, 작업물을 사진으로 남기는 날입니다.
약간 이런 주머니 디테일 같은 거 뒤에도 약간
네, 민철 디자이너님, 이번 프로젝트 끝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이제 평소에 맨날 과제로만 옷을 만들다가 이제 이번에 진짜 직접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디자인해서 만들었더니 되게 재밌게 끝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프로젝트 진행하시면서 가장 힘드셨던 점이 있으실까요?
음, 아무래도 항상 느끼는 거지만 기간 안에 옷을 완성시키는 게 좀 힘들었고요. 어, 사실 이제 디테일이나 이런 것도 더 넣고 싶었는데 조금 못 넣었던 부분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향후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음, 지금처럼 이제 진짜 제가 직접 만들고 싶은 옷들 만들어 보면서 이제 저만의 디자인 정체성을 좀 더 확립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컷! 자, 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 Girls with their nails done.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
아, 아, 웃으면 안 돼요, 웃으면 안 돼요.
다시 다시 다시. 아.